안녕하세요, 낚시금보입니다. 오늘 시화방조제, 오늘 이월, 아, 삼월 며칠이지? 삼월, 삼월 사, 삼월 사일인데요. 아직 물이 다 안 빠져서 그냥 놀고 있었는데 카메라 안 켜고 이만한 놀래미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일단은 오늘도 시화방조제에서 낚시를 한번 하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 이따가 물 빠지면 카메라 켜고 제대로 하겠습니다. 야, 이거 기가 막힙니다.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그냥 혼자 물 빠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laughs> 잠깐 있다 보시죠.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왔는데요. 지금 이제 물이 빠져서 낚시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또 무선 마이크도 하나 샀고요. <laughs> 그 다음에 촬영용 핸드폰을 또 하나 더 사가지고 어, 이제부터 좀 이제 촬영 방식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시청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놀래미 엄청 큰 거 잡았거든요. 이따가, 이따가 이제 그 센치 재고 방아, 수문 쪽으로 왔어요. 그래서 물 다 빠졌으니까 한번 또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요쯤 여기 잘 나오겠다. 오늘 사용할 장비는 아부가르시아 리얼터치 에어랑 다이와 루비아스 이천 디고요. 십육분의 일의 냄새나는 미끼 사용하겠습니다. 방금 이제 놀래미를 잡아가지고 놀래미 엄청 강하더라고요. 엄청 커가지고 놀랬어요, 진짜로. 드랙 조절해주고. 아, 눈뽕. 아, 그렇지, 바닥이지. 자, 아까 같은 놀래미 한 마리만 더 나와라. 멀리 안 던져도 여기 앞에만 던져도 잘 나오니까요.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밝으니까 좋습니다. 마이크도 있겠다. 아, 근데 놀래미 저거 내일 가서 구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야무집니다. 놀래미 간장조림을 해 먹을까? 음, 자스요스. 짜자자짜짜라잔. 저도 이제 큰 우럭 좀 잡아보고 싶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이렇게 하니까 카메라 잘 나오겠지. 너무 미끄러, 씨.
자, 이제 제 자리 왔습니다. 여기 있으면 게임 끝납니다. 아, 초점아. 아이폰아? 정신 차려야지. 아이폰? 어, 바닥 찍었고. 어, 잡았다. 오, 엄청 칩니다. 아, 뭐야, 빠졌어? 바닥 찍었고. 어, 잡았다. 오, 엄청 칩니다. 아, 뭐야, 빠졌어? 아, 아니잖아. 어, 아, 아이폰 진짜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칸 더 가야겠다. 여기? 아, 여기가 낫겠다. 한 칸 더, 여기. 자, 한번 카메라, 오케이. 입질 한번 주세요. 아이씨, 망했다. 앞에다 던져버렸다. 하... 하나, 둘. 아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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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잡았습니다. 오. 아. 아, 놀래미. 진짜 너무하네. 놀래미 있거든요. 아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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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잡았습니다. 오. 아. 아, 놀래미. 진짜 너무하네. 잡아볼게요. 또 끝에 딱딱딱딱딱 따먹는 거 보니까 놀래미야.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어쩔 수 없지 뭐. 자리 좀 옮기겠습니다. 자. 오. 아, 눈뽕 겁나 맞았어.
눈봉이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안 보여요. 자, 아 진짜 섭섭할 정도로 안 나오네. 한 번 나오고. 꼭 이렇게 포기할 때쯤 되면 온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잔챙이다. 잔챙이, 잔챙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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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오, 힘 좀 써. 힘 좀 써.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꼭 이렇게 포기할 때쯤 되면 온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 잔챙이다. 잔챙이, 잔챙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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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오, 힘 좀 써. 힘 좀 써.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이런, 아까 절반만한 놀래미네. 자, 드디어 잡아냈습니다. 지금 이 놀래미가, 아, 그리고 크진 않은데, 아, 아, 섭섭하네요. 십칠 나옵니다. 십팔 정도 될 건데. 자, 아까 거 반만 한 건데 놀래미 그만 끝났잖아. 그러면 자, 놀래미입니다. 기가 막히죠? 저 십칠 센티미터 놀래미는 놔두고 저 큰 놀래미는 제가 가서 맛있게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작은 거는 놔주고 갈게요. 나중에 또 커서 내가 잡아야 되니까. 그냥 있으면 바닥이 걸립니다. <laughs> 아이, 바닥 걸린 김에 그냥 그만할게요. 아, 일단은 아, 그래도 간만에 손맛 좀 느꼈습니다. 예, 잡느라고.
보시면은 요놈 있죠, 요놈. 요놈이 진짜 크거든요. 요놈은 놔줄 건데 요놈은 제가 가서 맛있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작은 놈. 작은 놈은 방생 프라잉. 큰 놈은 뭐 이렇게 먹을 걸 토했어. 큰 놈은 요만합니다. 요만해요. 아, 사이즈 좀 됩니다. 자, 자 보시면은 이십칠 나옵니다. 이십칠. 이십칠 놀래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낚시금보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어요. 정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번 연도에는 어, 여기저기 소식 많이 알려드리고 낚시도 재밌게 하러 다니겠습니다. 그러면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비구독자 시청자 비율이 구십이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팔 퍼센트 빼고는 다 구독을 안 하고 와서 봐주시는 건데, 봐주시는 것도 고맙지만 정말로 이제 구독을 해주시면 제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는 거고요. 감사합니다. 낚시금보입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놀래미 가지고 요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간장 조림해서 밥이랑 좀 먹으려고 하는데 아까 손질해 놓은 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놀래미.
너 신발 왔어? 반품했는데?
끓기 시작했습니다. 생선 놀래미 넣어줍니다. 놀래미 넣어주고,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국물 간도 좀 봐보고. 조금
자.
조금 쉬어. 근데 맛은 있어. 국물이 일단 맛있고, 놀래미 살 한 동아리 먹어보겠습니다. 놀래미 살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 밥이랑 어! 놀래미는 이렇게 드셔야 돼요. 정말 놀래미 안 먹거든요. 어, 근데 맛있네. 생선 맛있지?
응.
좀 더 먹지?
아니야. 너
음.
싹 발라 먹어. 그리고 저기다 그냥 놔둬. 이따가 뼈 엄마가 버려.
눈깔.
엄마 씻고 나올게. 어우, 간장 냄새. 씨.
어, 눈깔. 눈깔이요. 음. 볼살도 있습니다. 야, 아주 기가 막힙니다.
뱃살입니다. 음. 지느러미인데, 지느러미 쪽인데 살이 좀 붙어있네요. 음. 제가 원래 진짜 놀래미 잡으면 안 먹어요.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이, 이렇게 하니까 음식이 맛있네요. 음. 와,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 아, 이건가?